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공부하고 수행하는 채널입니다. 예, 전국의 많은 불자들 그리고 온 세계의 많은 불자들께서 이 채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아껴주십니다. 우리는 공부할 때 공부하고 수행할 때 수행을 해야 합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불의역 불례입니다. 온 세상에 부처님 계신다. 그리고 내 안에 부처님 계신다. 예, 자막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은 온 세상에 계시기도 하지만 예, 내 안에 계시기도 합니다. 예, 오늘의 법문 주제는 관음정근. 제가 이 관음정근 하니까 또 어떤 분들은 스님 관음정근이 뭡니까? 이렇게 묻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관음정근은 관세음보살님을 지극정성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외우는 것을 관음정근이라고 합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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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예, 이걸 관음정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이 관음정근 할 때 뜻을 알고 하시는가? 관음정근을 하다 보면 예, 이 앞쪽에도 무슨 말이 붙고 저 뒤쪽에도 무슨 말이 붙습니다. 예, 그 뜻을 알고 하시는가 이 말입니다. 예, 우리 한국 불자들 또 세계 불자들이 거의 대부분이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며 관세음보살 주문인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우는 경향이 많습니다. 다 관음행자입니다. 예, 제가 언젠가 생활법문에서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면서 도입 부분에 나오는 나무 보문시언 원력홍심 대자대비 구고군안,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나무 보문시언 이렇게 들어가지요. 예, 예, 요 뜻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생활법문에서 이런 뜻을 알고 기도해야 한다. 예, 이렇게 제가 제목을 붙이고 생활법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대부분 다 관세음보살을 외우는 관음행자인데 이 뜻도 모르고 해서 되겠는가 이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찾아서 반드시 다시 들으시길 바랍니다. 나무 보문 시언 원력 홍심 대자 대비 구고군안 관세음보살. 예, 이 부분은 생활법문 이런 뜻을 알고 기도해야 한다.
예, 그런데 오늘은 끝에 후렴구에 나오는 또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다가 관세음보살 멸업장진언 하지요. 오마르느께 사바하, 오마르느께 사바, 오마르느께 사바. 예, 이것은 업장을 소멸하는 관세음보살의 진언이고, 그 다음에 구족신통력, 광수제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현신, 고아일심 기명정례. 끝부분에 이게 안 나옵니까? 어, 다 들어보셨죠? 이 정도는 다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예, 이 부분을 오늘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관음행자, 관세음보살님을 외우는 우리 불자들은 반드시 이 뜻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신심이 납니다. 그러면 구족신통력부터 뜻풀이를 해보겠습니다. 구족신통력, 관세음보살님은 신통력을 다 갖추시고, 광수제방편, 관세음보살님은 널리 여러 방편을 행하십니다. 예, 여기서 제방편을 지방편, 지혜의 방편으로 해도 됩니다. 제가 출가해서 처음 염불을 배우고 공부할 때는 모든 책에서 모든 스님들이 다 광수제방편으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제가 법화경 공부를 해보니 원 발음은 광수지방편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책의 표기는 광수지방편으로 하였습니다. 반면에 제가 낸 염불 씨디는 관습의 중요성을 감안해서 광수제방편으로 그냥 전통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목탁 쥐고 기도할 때는 광수제방편으로 제가 염불을 했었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광수제방편과 광수지방편은 혼용해서 쓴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사실 뜻도 비슷합니다. 광수제방편, 널리 여러 방편을 행하신다. 뭐 이것이나 광수지방편, 널리 지혜 방편을 행하신다. 뭐 이것이나 깊은 속뜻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족신통력 광수제방편, 관세음보살님은 신통력을 다 갖추시고 관세음보살님은 널리 여러 방편을 행하십니다.
별로 어렵지 않지요? 예, 모든 것이 다 알고 보면 별것 아닙니다. 여기서 광수의 수는 보통 우리가 닦을 수라고 하는데, 예, 여기서는 행하다의 뜻으로 봐야 합니다. 행하다. 닦을 수라고 하지만 이 닦을 수 안에는 행하다의 뜻이 같이 있습니다. 아주 유념해서 보셔야 됩니다. 관세음보살님은 닦는 것이 아니라 행하시는 분입니다. 구족신통력의 구족은 다 갖춘다, 모두 갖춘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통력은 신통의 힘인데 가히 알 수 없는 힘을 말합니다. 신통하다라는 말은 요즘도 쓰지요. 그 참 신통하다 그러지요. 여기서 이 신통력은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내는 불가사의한 힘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신통력을 갖추고 계십니다. 광수 제방편의 방편은 올바른 수단, 올바른 방법을 말하는데 아예 선방편이라고도 합니다. 천수경 안에 보면 원화조득 선방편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에, 지금까지 구족신통력, 광수제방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그 뒷구절 시방제국토 무찰불현신, 예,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방제국토란 천지사방 모든 나라라는 뜻이 있고, 무찰불현신이란 말은 몸을 놔두지 않으시는 곳이 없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 한문이 좀 듣기 어렵네요. 무찰불현신. 예, 붙여서 뜻풀이를 해보면 이러합니다. 천지사방 모든 나라에 몸을 놔두지 않으시는 곳이 없습니다. 예, 이는 관세음보살님의 능력 그대로를 표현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관음행자들의 관세음보살에 대한 찬탄이기도 합니다. 예, 이 시방제국토의 시방은 동서남북, 간방, 남동, 남서, 북동, 북서, 팔방에 상하를 더한 공간 개념으로 우리들이 흔히 쓰는 천지사방을 말합니다. 천지사방 이런 말 쓰지요. 또한 국토는 나라국자, 흑토자, 나라 땅이니까 나라, 국가를 일컫습니다.
그리고 무찰불현신의 무찰은 땅이 없다, 곳이 없다, 예, 이런 뜻이고, 불현신은 몸을 놔두지 않으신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무찰불현신은 몸을 놔두지 않은 곳이 없다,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 후렴구 전체를 붙여서 뜻풀이로 해보겠습니다. 구족신통력, 관세음보살님은 신통력을 다 갖추시고 광수제방편, 널리 여러 방편을 행하십니다. 시방제국토, 천지사방 모든 나라에 무찰불현신, 몸을 놔두지 않으시는 곳이 없습니다. 예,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제가 중언부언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은 이번 차제에 확실히 아셔야 한다는 제 책임감 때문입니다. 예, 끝에 구족신통력 광수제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현신 고아일심 귀명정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예, 여기서 이 고아일심 귀명정례는 모든 정근에 다 붙습니다. 석가모니불 정근, 지장정근, 예, 이런 정근 끝에 끝날 때는 반드시 고아일심 귀명정례 이렇게 됩니다. 뜻은 이러합니다. 고아일심, 그러므로, 예, 고자가 그러므로라는 뜻이 있고요. 제가 일심으로, 한마음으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고아일심. 예, 귀명정례는 목숨 바쳐 돌아가 이마가 땅에 닿도록 예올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정은 정수리 정인데 이마정으로 보셔야 돼요. 예, 한자 자전에도 보면 이마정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례는 이마가 땅에 닿도록 하는 절, 그게 정례입니다. 그래서 고아일심 귀명정례를 붙여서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일심으로 목숨 바쳐 관세음보살님께 돌아가 이마가 땅에 닿도록 예올립니다. 예, 여러분 좀 들어보시고요. 이걸 전체 예, 빈 노트에다가 다 좀 적으십시오. 우리가 정근하면서 뜻도 모르고 해서 되겠느냐 이거죠. 예, 오늘은 제가 일 절, 예, 이 얘기는 다 빼고 핵심만 말씀드렸습니다. 예, 후일에 여기에 따른 영험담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 번 들으셔서 그 뜻을 확실히 좀 아시기를 제가 재삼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오랜만에 게송으로 외우고 마치겠습니다. 구족 신통력하고 광수제방편하십니다. 나 아미타불. 시방제국토에 무찰 불현신하십니다. 나 아미타불. 예, 내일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